자녀를 향한 부모의 마음은 언제나 따뜻하지만 동시에 걱정으로 가득할 때가 있습니다. 세상이 너무 빠르게 변하고 자녀가 어떤 길을 걸을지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부모는 더 많이 말해주고 싶고 더 잘 이끌어주고 싶지만 마음처럼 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강한 일은 자녀를 위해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부모의 손이 닿지 않는 곳까지 하나님의 손이 닿게 하는 통로가 됩니다. 자녀는 부모의 말보다 부모의 기도를 통해 하나님을 배웁니다. 부모가 눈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은 그 기도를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아무리 세상이 복잡하고 흔들려도 하나님께 맡겨진 자녀는 결국 그분의 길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부모의 기도는 단순히 자녀를 위한 부탁이 아니라 믿음의 씨앗을 심는 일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자녀의 삶을 통제하기보다 그들을 위해 기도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자녀의 앞길을 모두 계획할 수는 없지만 그들의 마음이 하나님 안에서 자라가도록 도울 수는 있습니다. 오늘은 자녀를 위한 기도가 얼마나 큰 능력인지를 함께 나누며 하나님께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을 맡겨드리려 합니다. 첫째, 자녀의 마음이 진리 안에서 자라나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자녀의 마음은 보이지 않지만 그 마음이 자라는 방향이 인생의 모든 길을 결정합니다. 아무리 좋은 학교에 다니고 좋은 환경에서 자라더라도 마음이 진리에서 멀어지면 결국 방향을 잃고 흔들리게 됩니다. 그래서 부모는 무엇보다 먼저 자녀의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자라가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이 기도는 단순히 지혜나 성공을 구하는 기도가 아니라 자녀의 영혼이 진리 위에 뿌리 내리도록 하나님께 부탁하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은 진리로 세상을 지으셨고 지금도 그 진리로 사람의 마음을 세우십니다. 부모의 기도가 그 진리의 손길을 자녀에게 연결하는 다리가 되는 것입니다. 사람의 마음은 언제나 외부의 영향을 받습니다. 세상의 말, 친구의 시선, 미디어의 가치가 자녀의 생각을 바꾸기도 하고 때로는 상처나 실망이 마음을 다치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런 때에 부모의 기도가 자녀의 내면을 지켜주는 울타리가 됩니다.
진리의 말씀은 흔들리는 생각을 바로잡고 무너진 마음을 회복시키는 힘이 있습니다. 자녀가 어려움 속에서도 낙심하지 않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이유는 바로 마음속 깊은 곳에 하나님이 주신 말씀의 씨앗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씨앗은 보이지 않지만 부모의 기도와 눈물이 그 씨앗을 자라게 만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단순한 지식이 아니라 살아있는 능력입니다. 부모가 진리의 말씀을 붙들고 자녀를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은 그 말씀을 통해 자녀의 내면을 만지십니다. 자녀가 불안할 때 말씀은 평안을 주시고 세상에서 비교하며 흔들릴 때 말씀은 자존감을 세워주십니다. 그리고 죄의 유혹이 다가올 때 말씀은 분별력을 주어 그 길을 피하게 하십니다. 부모의 기도는 자녀가 그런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도록 돕는 통로가 됩니다. 성경에서 디모데는 어릴 적부터 외할머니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의 믿음 안에서 자랐습니다. 그들은 디모데에게 신앙을 가르쳤을 뿐 아니라 늘 그를 위해 기도했습니다. 디모데의 믿음은 단번에 생긴 것이 아니라 오랜 세월 동안 흘러온 기도의 열매였습니다. 부모의 기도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세대를 잇는 영적 유산이 됩니다. 오늘 우리가 드리는 기도는 당장은 변화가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반드시 기억하시고 때가 되면 열매를 맺게 하십니다. 부모가 자녀를 위해 기도할 때 주의해야 할 것은 진리를 향한 기도가 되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자녀가 세상에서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도 이해되지만 그 기도의 중심이 하나님과 멀어진다면 결국 방향을 잃게 됩니다. 진리 안에 뿌리 내린 자녀는 성공하지 못해도 흔들리지 않고 실패의 순간에도 하나님을 의지할 줄 압니다. 반대로 진리에서 멀어진 자녀는 아무리 많은 것을 가져도 마음이 공허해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부모의 기도는 자녀가 먼저 하나님을 알게 해달라는 기도여야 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마음의 중심이 되면 삶의 모든 길이 안정되고 그 속에서 참된 평안을 누리게 됩니다. 우리가 진리 안에서 자라난다는 것은 단순히 도덕적으로 바르게 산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아간다는 뜻입니다. 자녀가 진리 안에 산다는 것은 세상의 가치보다 하나님의 마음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 삶을 의미합니다. 그런 마음을 가지게 되면 자녀는 세상 속에서도 빛처럼 살아갈 수 있습니다.
진리의 마음은 자녀로 하여금 남을 사랑하고 용서할 줄 알며 감사할 줄 아는 사람으로 자라게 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변화는 부모의 지시나 교훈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것은 기도로 이루어집니다. 기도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인정하고 그분의 때를 기다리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부모가 조급한 마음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자녀를 맡길 때 하나님은 자녀의 마음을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변화시키십니다. 진리로 자라는 마음은 시간이 걸리지만 그 뿌리는 깊고 단단합니다. 세상의 풍파가 몰아쳐도 꺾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부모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진리로 자녀를 세우려는 그 마음을 기쁘게 받으십니다. 자녀의 마음이 진리 안에서 자라갈 때 그 아이의 인생은 세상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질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의 사람을 통해 하나님은 또 다른 세대를 이끄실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부모의 기도가 남기는 가장 위대한 유산입니다. 둘째, 자녀가 타인의 아픔을 공감할 줄 아는 마음을 갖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세상이 점점 각박해질수록 필요한 것은 지식이나 실력이 아니라 따뜻한 마음입니다. 사람의 마음이 차가워질수록 타인의 고통에 무감각해지고 자신만을 위해 사는 일이 자연스러워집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 자녀들이 그런 세상 속에서도 사랑을 품고 살아가길 원하십니다. 공감은 단순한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닮아가는 영적인 성장의 열매이기 때문입니다. 부모의 기도는 바로 그 마음을 자녀 안에 심는 일입니다. 자녀가 다른 사람의 아픔을 느끼고 함께 울어줄 수 있는 사람이 되길 기도할 때 하나님은 그 마음을 들으시고 자녀의 성품을 다듬어 가십니다. 공감은 단순히 남을 불쌍히 여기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이해하며 그 고통을 함께 나누려는 마음의 자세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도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주님은 병든 자를 불쌍히 여기시고 외로운 자를 위로하시며 죄인에게 손을 내밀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조차 사람의 눈높이로 내려오셨다는 것은 공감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자녀가 세상 속에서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려면 그 마음 속에 이런 예수님의 마음이 심겨져야 합니다.
부모는 자녀가 이기적으로 살지 않고 타인의 아픔을 볼 줄 아는 눈을 가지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나 현실에서는 경쟁이 치열할수록 마음이 점점 메말라 갑니다. 학교나 사회에서는 남보다 앞서는 법을 가르치지만 남의 아픔을 이해하는 법은 가르쳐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부모가 먼저 기도의 자리에서 이 부분을 하나님께 맡겨야 합니다. 자녀가 성공을 위해 다른 사람을 밟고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함께 손을 잡고 올라가는 사람이 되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그런 마음을 가진 자를 통해 세상을 변화시키십니다. 성경 속 룻의 이야기를 보면 그녀는 자신에게 아무런 이익이 없음에도 시어머니 나오미를 끝까지 따랐습니다. 그 마음은 단순한 효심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공감의 마음이었습니다. 룻은 나오미의 슬픔을 외면하지 않았고 오히려 그 고통 속으로 함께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그 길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자녀가 룻처럼 다른 사람의 눈물을 외면하지 않고 함께 걸어가는 사람이 되기를 기도한다면 하나님은 그 마음을 귀하게 쓰실 것입니다. 공감의 마음을 가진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도 따뜻함을 잃지 않습니다. 그들은 남을 위로하면서 자신도 치유됩니다. 반대로 공감이 없는 사람은 아무리 잘나 보여도 마음이 메마르고 관계가 끊어집니다. 그래서 부모의 기도는 자녀가 마음이 단단한 사람보다 부드러운 사람이 되게 해달라는 기도여야 합니다. 세상은 강한 자를 높이지만 하나님은 부드러운 마음을 귀하게 여기십니다. 공감할 줄 아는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사람으로 세워집니다. 부모의 기도는 자녀에게 그 사랑의 마음을 물려주는 통로가 됩니다. 자녀는 부모의 말보다 부모의 태도를 통해 사랑을 배웁니다. 부모가 주변 사람의 어려움에 마음을 쓰고 기도하며 도와주는 모습을 볼 때 자녀는 자연스럽게 공감하는 법을 배웁니다. 그래서 부모 자신이 먼저 공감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도는 행동과 연결되어야 하며 부모의 삶이 곧 자녀의 교과서가 됩니다. 자녀가 공감의 마음을 가지면 그 인생은 결코 고립되지 않습니다. 세상과의 관계 속에서 상처받을 수는 있어도 하나님께로부터 위로받을 줄 아는 사람이 됩니다. 그리고 그 위로를 받은 자는 다시 다른 사람을 위로하는 통로가 됩니다. 하나님은 공감의 마음을 가진 사람을 통해 사람과 사람을 잇고 세상에 사랑을 흘려보내십니다. 공감의 기도는 자녀의 인생에 보이지 않는 울타리가 됩니다.
세상이 거칠어질수록 그 마음은 자녀를 보호하고 하나님의 뜻 안으로 인도합니다. 자녀가 타인의 고통을 느끼는 순간 하나님은 그 마음을 사용해 세상을 따뜻하게 만드십니다. 그러므로 부모는 자녀가 단단한 이성보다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으로 자라가길 간절히 기도해야 합니다. 그 마음이야말로 세상을 밝히는 등불이 되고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사랑의 뿌리가 될 것입니다. 셋째, 자녀에게 영적 분별력이 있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점점 더 많은 정보와 소리가 넘쳐납니다. 무엇이 옳고 그른지 구분하기 어렵고 사람마다 각자의 진리를 말합니다. 자녀가 이런 세상 속에서 믿음을 지키며 바르게 살아가려면 지식보다 중요한 것이 영적 분별력입니다. 분별력은 단순한 판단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시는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마음의 눈입니다. 그래서 부모는 자녀가 지혜롭게 성장하기를 넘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선택할 수 있는 분별력을 갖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그런 자녀를 통해 하나님의 길을 드러내십니다. 영적 분별력은 단 한순간에 생기지 않습니다. 그것은 말씀과 기도 속에서 천천히 자라납니다. 세상의 기준은 늘 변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변하지 않습니다. 자녀가 그 말씀을 기준으로 삼을 때 세상의 거짓에 흔들리지 않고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의 기도는 단순히 자녀가 똑똑해지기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지를 알게 해달라는 기도여야 합니다. 하나님은 마음이 겸손한 자에게 분별의 지혜를 주십니다. 교만한 사람은 자기 판단을 의지하지만 겸손한 사람은 하나님께 묻고 기다립니다. 부모의 기도가 자녀의 마음을 겸손하게 만들고 그 마음 안에 분별의 지혜를 심어줍니다. 성경에 나오는 솔로몬은 지혜의 왕으로 불렸습니다. 그러나 그의 진짜 지혜는 단순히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능력이었습니다. 그는 어린 나이에 왕이 되었지만 자신이 부족함을 알았기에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옳고 그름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십시오. 그 기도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겸손한 마음에서 나왔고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시고 솔로몬에게 특별한 분별력을 주셨습니다. 부모가 자녀를 위해 같은 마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은 그 자녀에게 세상의 기준이 아닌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 결정할 수 있는 힘을 주십니다.
분별력 없는 신앙은 흔들리기 쉽습니다. 믿음이 있어도 상황에 따라 판단이 바뀌고 감정에 따라 결정하면 결국 혼란에 빠집니다. 그러나 분별력이 있는 자녀는 어떤 상황에서도 말씀을 붙듭니다. 그들은 유혹 앞에서도 멈추고 선택의 순간마다 하나님께 묻습니다. 부모는 자녀가 그렇게 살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단순히 올바른 판단을 하게 해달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늘 대화하며 그분의 뜻을 듣는 자녀가 되게 해달라고 간구해야 합니다. 오늘날의 세상은 진리를 흐리게 만듭니다. 옳은 것을 말하면 오히려 손가락질을 받고 거짓이 포장되어 칭찬받는 세상입니다. 이런 시대에 자녀가 신앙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부모의 기도가 더욱 필요합니다. 부모의 기도는 자녀의 마음에 하나님의 기준을 세웁니다. 자녀가 분별의 눈을 가지면 세상의 거센 흐름 속에서도 방향을 잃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믿음이 그 마음을 붙잡아 줍니다. 분별력은 또한 사람을 살피는 지혜이기도 합니다. 자녀가 사람을 만날 때 겉모습이나 말이 아니라 마음을 볼 줄 아는 눈을 갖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나쁜 친구와의 관계는 인생을 무너뜨릴 수 있고 좋은 스승과의 만남은 인생을 세울 수 있습니다. 부모는 자녀가 만남 속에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관계를 분별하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때로 사람을 통해 길을 여시지만 잘못된 관계를 통해 시험하시기도 합니다. 분별력은 그 차이를 구분하게 합니다. 또한 자녀가 자신의 감정과 욕심을 분별할 줄 아는 사람으로 자라가길 기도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스스로를 속이며 잘못된 선택을 합니다. 그러나 분별력이 있는 사람은 자기 안에서 일어나는 감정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인지 아니면 순간의 욕망인지를 살필 줄 압니다. 부모의 기도가 그 마음의 눈을 밝히고 성령께서 그 마음을 인도하실 것입니다. 부모가 자녀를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은 부모의 눈을 통해서도 가르치십니다. 부모 스스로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살아갈 때 자녀는 자연스럽게 그 길을 배웁니다.
분별력은 말로 가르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전해지는 믿음의 향기입니다. 자녀는 부모의 선택과 태도를 보며 하나님을 배우게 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분별의 지혜를 구하는 기도를 들으십니다. 그분은 자녀가 세상의 소리보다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길 바라십니다. 부모의 기도가 자녀에게 영적인 눈을 열어주고 그 눈으로 세상을 볼 수 있게 할 것입니다. 그때 자녀는 흔들림 없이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영적 분별력이 있는 자녀는 세상 속에서도 믿음의 등불이 되어 어둠을 밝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것입니다. 넷째, 자녀가 하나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자녀들에게 더 빨리, 더 높이, 더 많이 이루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아이들은 어린 나이부터 경쟁 속에 내몰리고 마음의 평안을 잃어버린 채 살아갑니다. 겉으로는 괜찮아 보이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는 불안과 두려움이 자리합니다. 부모의 마음 또한 그 불안을 함께 느낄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자녀가 성취나 비교 속에서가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참된 평안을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부모의 기도는 자녀의 환경보다 마음을 향해야 합니다. 상황이 아니라 마음이 평안해야 삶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평안은 세상이 주는 안정감과 다릅니다. 세상의 평안은 조건이 맞을 때에만 유지되지만 하나님의 평안은 폭풍 속에서도 존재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두려움에 떨고 있을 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에게 평안을 주노라. 그것은 세상의 어떤 위로보다 깊은 약속이었습니다. 자녀가 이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길 기도하는 부모는 자녀의 삶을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불안한 마음을 잠재우시고 그 안에 신뢰의 평안을 심어주십니다. 부모는 종종 자녀를 향한 사랑 때문에 불안해집니다. 혹시 실패하지는 않을까, 혹시 다치지는 않을까 하는 걱정이 끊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진짜 사랑은 두려움이 아니라 믿음에서 시작됩니다. 하나님께 맡긴 자녀는 하나님께서 지키십니다. 우리가 자녀의 모든 것을 통제하려 할수록 그 아이의 마음은 자유를 잃고 평안을 잃게 됩니다.
그래서 부모는 자녀를 위해 기도하되 먼저 자신의 마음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맡길 때 부모의 평안이 자녀의 평안으로 흘러갑니다. 존 스토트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참된 평안은 문제의 부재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에서 시작된다. 이 말처럼 평안은 환경이 아니라 관계에서 나옵니다. 자녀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마음의 안식을 배우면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하나님과의 교제가 깊어질수록 마음은 단단해지고 세상에서 오는 두려움은 점점 작아집니다. 부모의 기도는 자녀가 그런 평안을 배우는 출발점이 됩니다. 성경에 나오는 한나의 이야기를 보면 그녀는 오랫동안 자녀가 없어 마음의 괴로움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그 고통의 시간을 하나님께 기도로 드렸습니다. 한나는 자신의 불안과 눈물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에 자신을 맡겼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평안을 얻었습니다. 아직 자녀가 생기지 않았지만 그녀의 마음은 이미 하나님 안에서 쉼을 누렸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사무엘을 주셨고 그 아이는 이스라엘의 믿음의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부모가 하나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면 그 평안은 자녀의 인생에 하나님의 손길로 이어집니다. 요즘 자녀들은 겉보기에는 자유롭지만 내면은 매우 지쳐 있기도 합니다. 공부, 관계, 미래에 대한 불안이 그들의 마음을 짓누릅니다. 그래서 부모의 기도는 자녀의 성취보다 영혼의 안식을 구해야 합니다. 자녀가 잘 되길 바라기보다 하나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 평안이 있을 때 자녀는 어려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실패 앞에서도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평안은 힘을 잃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믿음의 근육을 단단하게 만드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평안을 잃은 자녀는 작은 문제에도 쉽게 무너집니다. 그러나 평안을 가진 자녀는 폭풍 속에서도 눈을 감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 부모의 기도는 자녀에게 그런 믿음의 평안을 물려주는 일입니다. 자녀가 하나님 안에서 안식을 누리게 될 때 세상은 더 이상 두려운 곳이 아닙니다. 부모의 기도가 그 길을 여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평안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자녀를 위해 기도하며 그분의 손에 맡길 때 하나님은 그 마음을 감싸주십니다. 자녀가 세상의 속도와 비교 속에 지치지 않고 주님 안에서 쉼을 얻기를 간절히 기도해야 합니다.
그 평안이 자녀의 삶에 뿌리 내릴 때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지켜주시고 어떤 길에서도 평안의 사람으로 세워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자녀를 걱정으로 붙들기보다 믿음으로 맡기길 바라십니다. 자녀의 길을 완벽히 알 수는 없지만 하나님은 그 길을 이미 알고 계십니다. 부모의 기도는 그 길을 밝히는 등불이 됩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가 자녀의 삶에 평안을 심고 믿음의 유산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 맡겨진 자녀는 결국 그분의 손 안에서 자라나게 됩니다. 오늘의 말씀이 은혜가 되셨다면 댓글에 아멘이라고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남겨주시는 댓글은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좋아요와 구독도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자녀를 주님의 손에 맡깁니다. 불안한 마음 대신 믿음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자녀의 마음에 진리와 사랑, 분별력과 평안이 자라게 해 주옵소서. 세상의 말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게 하시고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해 주옵소서. 부모의 기도가 자녀의 길을 밝히는 믿음의 등불이 되게 하시고 그 삶이 주님께 영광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